이게 몇 번 쓸게요?
쿠폰 사용하기 눌러.
천재인데? 카트에 담았고요.
음,
쿠폰 사용하기 하나 더.
음. 그래서 주문이 완료되었다.
오, 이렇게 나왔구나. 잠깐만, 이거는 여기 있구나. 디아블로 이거
야, 뭐, 치킨 도넛이 들어있는 거네.
신기하다.
응.
이렇게. 이분 누구야?
예쁨.
누군지 모르겠어.
보내줬어.
와우, 통큰 블리자드 버거킹에서 세트를 사서 이제 갑시다. 우, 뭐 산 거야 이거? 맛있어?
입안이 반짝반짝한 그거 있잖아.
<laughs>
정하게 아, 타자님 그 뭐냐 혀, 혀, 혀 씹지 말고. 어, 왔다. 어디서 공룡 소리 난다고 했는데 신매님이 아 그리고 나 이거 뭐냐 신매님 도레미 이렇게 먹었어요? 아니 하나도 안 남았어.
맛만 볼라다가.
그게 뭐예요?
어.
여러분, 오늘 블리자드에서 메시지가 왔어요. 그 버거킹하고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그 디아블로 세트가 나왔다고.
응.
아무튼 여러분, 이게 실질적으로 어, 처음에 이게 저희가 갈 때 논란이 있었어요.
네. 응. 응.
문자 메시지가 왔는데 문자 메시지에 햄버거 쿠폰이 두 개밖에 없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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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블리자드 더럽게 치사하다.
응.
사람이 여기 세 명 있는 거 뻔히 하면서 두 개만 보내주냐? 아니, 여기 갔어요.
응.
갔더니 여섯 개를 보내주더라고. 블리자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어쨌든 지금 이 밤중에 뛰어가서 사왔습니다.
근데 이게 도시맨님, 근데 사실 나온 지가 꽤 됐더라고요.
여기는 네네. 아,
어, 리뷰가 이미 올라와 있어요.
뭐야, 어쩌라고. 자, 일단은 먹어봅시다.
네. 오.
자, 여러분, 이겁니다.
막
짠짜잔짜잔 디아블로.
아!
아, 가만히 있어봐.
도넛 치킨.
안돼 안돼, 이거 맛대가리 없어 보여.
왜요? <laughs> 맛대가리 좀 더, 좀 더 잘해야 돼?
가만히 있어봐. 맛대가리가 너무 없어 보인다.
<laughs>
이게 뭐야?
아, 맛있어 보인다.
와,
아!
가만히 있어봐.
패티, 그 한,
보여드릴 의무가 있단 말이야. 아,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어, 이렇게.
치킨 도넛.
<laughs> 어, 제, 내 거가 예쁘다.
어, 뭐야?
이걸 보여줘.
아, 더러워서 진짜.
옆, 어, 이거는, 이거는 좀
얘 거는 깨끗하네. 어, 뭐야?
오,
멀쩡하네요.
니거 왜 이렇게 신...
싱싱해 보인다고? 아까보다 훨 나은 것 같아요. 토마토도
잠깐만. 어,
오,
좀 괜찮, 어,
그러네?
양상추도 되게 신선해 보여.
어.
뭐야? 직원!
아! 아, 먹는 거 가지고 장난치지 마.
맞아, 왜 그래요?
아, 이게 뭐야?
사장님,
이거 구멍 났잖아요. 어때요?
맛있어. 요즘 세상 이런 거하고 거짓말하면 안 되거든?
응.
뻑뻑해요. 그러니까 맛은 있는데 도나스가 너무 두꺼, 이게 두꺼워서 뻑뻑해요. 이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햄버거 하나로 좀 많이 배부르고 싶은 사람 먹으면 좋겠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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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디아블로랑 버거킹이 콜라보했다. 한번 먹어봐야지. 뭐 먹어보기엔 되게 괜찮은 버거 같습니다.
<coughs> 너무 배부른데?
배불러? 어? 먹고 왔지. 신미님 이거 갖다 배부를 리가 없는데? 니네 뭐 먹고 왔지?
삼 일 전부터 밥을 안 먹었어.
이 신미님 이 햄버거 하나 먹고도 배부르다고 할 리가 없는데? 솔직히 얘기해. 화 안 낼게.
안 먹었어.
정말 화 안 낼게요. 얘기하세요.
안 먹었어요, 진짜.
선배님 거짓말할 때 뭔가 다른 데를 보면서 말해. <laughs>
<laughs>
기본 사이에 뭐가 꼈네?
<laughs> 화 안 낼 테니까 얘기해봐. 뭐 먹고 왔어? 화 안 낼게. 약속.
진짜? 도가니탕. 그럼 한번 자주 먹었어!
응! 예! 진짜 코에 묻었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님 무슨 일을 하냐는 질문을 왜 이렇게 많이 해? 이 사람들 진짜 웃기네. 아니, 대표가라는 인간이 지금 여기 나와 있잖아. 방송을 하고 있잖아. 근데 대표는 도대체 무슨 일을 해요? 라는 질문을 왜 하냐고. 야, 일을 하고 있잖아!
다른 거.
스파이럴 캐츠를 모르는 사람들이 와서 자꾸 나발나발 떠드는데 SpiralCats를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 얘기예요.
생각나래.
SpiralCats는 신매 혼자 일한다.
신매님은 도가니탕 먹느라 바쁘단 말이에요.
아휴, 하도 일하다 손목이 나가서 도가니로 좀 충전 좀 했어요.
음.
여러분, 밑에 직원은요 사실 며칠 놀아도 티도 안 나요.
응?
근데 윗선에서 하는 일은요 하루만 놀면 망해요. 그리고 주말쯤 되면은 간부들은 다 노는 것 같고 우리는 존나 야근하는 것 같아.
응.
근데 내가 윗대가리 되니까 저 씨, 짱놈 새끼들은 돈만 받아 처먹고 일도 안 해. 저 개새끼들. 내가 이렇게 고생하는데 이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
아, 혹시 그걸 저희,
그러니까 옛날에 그랬다고요.
저희 지금 응모하면 추첨해서 해골랑 스태츄 준다고? 해골랑 스태츄는 좀 한번 뭔지 보고 싶다. 신매님 여기서 한번 좀 검색 좀 해주세요. 오, 해골랑 스태츄도 주고 헤드스도 주고 여러 가지 주네요. 음.
아, 앱에서 시켜야 되네. 여기 천 명에게 드리는 푸짐한 경품이라는 게 해골왕 스태츄를 천 명께 드리는 건 아니고요.
음.
여러 가지 천 명치를 드리는데 해골왕 스태츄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당연하지. 음.
앱에서 주문하면 자동 응모래요.
그 스태츄가요, 여러분, 총 삼 회에 걸쳐서 주기 때문에 총 세 가, 세 개입니다. 일 차 추첨, 이 차 추첨, 삼 차 추첨까지 있어. 음.
근데 정말 안타깝게도 무한 로딩에 걸려서 나오지를 않아서 보고 있어요.
지금 너무 많은 사람이 접속해서 그래요.
그런 거 이거 이벤트 때문에.
와, 디아블로 인기 짱이네.
음.
자, 여러분, 그냥 사먹는 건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고 이벤트는 앱에 가보시면 아주 설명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햄버거는 구천구백 원에 이 정도면 그냥 보통 적당히 잘 먹은 것 같습니다. 폰 보내주신 디아블로 팀에 감사드립니다. 타샤님 어땠어요?
어, 저는 지금 요거 방송 이대로 끝내는 거예요? 더 할 얘기가 없나? 디아, 디아블로 하나로 한 네 시간 동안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햄버거 하나로 몇 마디를 해. 옛날에 내가 어렸을 때 말이야, 블리자드.
<laughs> 아니, 너무 음.
아무튼 오늘 그 보내주신 디아블로 햄버거 어, 맛있게 먹었고요.
왜 자꾸 끝내려고 해요? 나는 계속 얘기하고 싶은데 디아블로 끝없이. <laughs> 신매님이 디아블로에 대해서 되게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디아블로와 햄버거, 햄버거의 연관성에 대해서 왜 블리자드가 이런 햄버거 이벤트를 준비했는지에 대해서 네, 너무 궁금해요.
네네.
얘기해 주실 수 있죠?
네.
응.
걱정되는 게 있어요.
네, 뭐요?
어디까지 말해도 될까?
<laughs> 어. 어, 지- 어, <laughs> 뭐예요?
이 비밀을 다 말해도 될까? 나로 인해서 <laughs> 블리자드사에 피해를 주면 어떡할까?
<laughs> 어, 어.
어쨌든 뭐 오늘 방송은 원래 뭐 할까 하다가 타샤님이 김치찌개 재료를 사다 주면 그 김치찌개 재료 가지고서 뭐 먹방을 하기로 했었는데 저희가 이제 쿠폰이 갑자기 이렇게 보내주셔가지고 이걸로 또 하나 잘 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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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늘 디아블로에서 보내주신 버거킹과 콜라보 축하드리고 많이 팔려서 버거킹도 돈 벌고 블리자드 광고 많이 되시기 바랍니다.
응.
아, 지금 어쨌든 이 diablo immortal 얘기 조금 하시고 마무리 인사하시고 그러니까 아니 아니요 나는 저기 나 안 되겠어요.
네, 어. 응. 네. 디아블로는 지금 막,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여러분, 오늘 밤도 너무너무 즐거웠고요. SpiralCats 채널 계속해서 네, 즐겁게 봐주시고 오늘도 요 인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